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열린 작은 두루마리를 주시면서 벗고 다시 예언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최후의 심판을 앞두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복음을 맡기시면서 다시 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복음의 비밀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이는 일, 하나님의 말씀 비밀을 전하는 일을 위하여서 죽도록 충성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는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나눕니다. 요한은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며 발은 발기둥과 같은, 어, 불기둥과 같은 힘이 센 천사가 작은 책을 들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목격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발은 불기둥과 같은 힘이 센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옵니다. 그 천사의 손에는 작은 두루마리가 들려 있습니다. 그는 내려오자 오른발로 바다를, 왼발로는 땅을 밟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거대합니다. 바다와 땅을 동시에 밟고 있을 만큼 거대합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사자의 표호하는 목소리와 같이 큰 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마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신적 권위를 지닌 존재가 창조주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육, 칠 절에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몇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째는 하늘과 땅과 바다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인들은 온 우주가 신들로 가득 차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세상을 통치한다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황제는 자신의 왕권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신격화 작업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한 때에 그런 상황, 로마의 어떤 지배적인 상황, 사상적인 상황, 온 세상에 천하의 많은 신들이 세상을 통치하고 황제는 자기의 신권, 그 신적 권위를 인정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어떤 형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때에 하늘로부터 오는 힘센 천사를 보내셔서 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늘과 바다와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들이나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다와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 편지를 일차적으로 받아보는 요한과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선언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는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라든지 대지의 신 데메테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신화에 나오는, 또는 하늘의 신 제우스, 그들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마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것처럼 호언장담하는 황제가 그 하늘과 땅과 바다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지으시고 창조하셨고 그것을 다스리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것이 신앙의 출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뭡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요한이 기록하려 하자 말씀합니다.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라고 하는 목소리가 들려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곧이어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룰 날이 멀지 않았다. 그리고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합니다. 굳이 기록하지 마라. 그것은 곧 이루어지는 것이고 조만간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메시지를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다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에도 그 하나님의 계획은 지체 없이 그리고 꼭 성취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의 성취가 내가 백 퍼센트 이해되고 내가 충분히 이해되어지고 내가 뭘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모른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는 일 장 이 절에 말합니다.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어느 때까지 이런 일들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가 질문했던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할 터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말이 뭡니까? 다만 의인은 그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도대체 이런 현상이 언제까지 있겠습니까? 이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대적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침해하고 이런 고통스러운 일이 언제까지 있어야 됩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할 때 하나님이 이 묵시의 때 정한 때가 있나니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그렇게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마지막 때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성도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역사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열매 맺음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으며 교회가 그 비밀을 맡은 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떠하든 교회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 하며 그것만이 세상을 살리는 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연구해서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방법, 십자가의 길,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 길을, 그 사명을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셨는가? 교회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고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함으로 세상을 살릴 뿐만 아니라 그것이 교회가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맡은 교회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충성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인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이, 요구되어지는 것이 충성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공동체인 교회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충성입니다. 그 모든 일을 잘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천사를 통해서 두루마리에 기록된 것을 네가 먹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먹을 때에 순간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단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들을 때 너무 기쁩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속에 소화되어지면서 그 복음을 살아내려고 하면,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마치 쓴 것처럼 고통과 괴로움, 복음을 살아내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은 마치 쓴 것과 같이 고통스럽고 아픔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살리기에 달콤하지만 동시에 세상으로부터 쓰라린 고난을 받게 하기 때문에 쓰기도 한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충성스럽게 이 말씀을 증거해야 하며 고난 중에라도 인내하면서 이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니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승리하실 것이라고는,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는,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라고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을 따라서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 나라의 증인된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성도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어, 요한은 지금 밧모섬에 잡혀져 있습니다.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 천지와 땅과 만물을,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으신 하나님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 요한 가운데 나타나시고, 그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지체치 않고 이루실 것이다. 내가 지금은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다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실 때에 아멘으로 받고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비밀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아멘으로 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든 자에게 주어지는 사명은 뭐냐? 충성스럽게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 열방과 열국과 많은 백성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 쉽지 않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사도 요한이 왜 밧모섬에 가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고통을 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말씀을 주시면서 달고 쓴 것이 있지만 너희가 다시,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복음 전하다가 밧모섬에 잡혀가지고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 요한을 향하여서 하나님 뭐라 말씀합니까? 다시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만국과 열국과 모든 사람에게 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다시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 종종 우리에게 조금 좀 심하신 하나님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이것만 해도 너무 힘든데 거기다가 하나님은 응답 안 하시는 것 같고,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네가 힘들고 어려운 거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겁니다. 지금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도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다시 복음을 전해라. 왜요? 그 길이 살 길이기 때문에. 자신이 사는 길이고 세상을 살리는 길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공동체이고 그냥 맡고만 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비밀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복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지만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기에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가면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던, 내가 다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던 그 일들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나타나고 백성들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열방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교회입니다. 성도들의 모임은 교회입니다. 우리를 금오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로 세워주셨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비밀을 주셨습니다. 그 비밀을 맡은 자가 되어졌습니다. 이제는 그 비밀을 맡은 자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비밀을, 능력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증거해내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그런 축복과 은혜 베푸심이, 역사하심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